뭐야?
이게 뭐예요?
이거 너무 귀여워. 뭐야, 뭐야, 또 있어. 플로버가 만들어준 거야? 어? 뭐야? 뭐야?
그래요?
이게 뭐야?
이 재계약을 한 이후에 8알이 무엇보다도 멤버들이랑 조금 더 같이 놀고
지연이가 만든 거야?
아니?
같이 있고 싶고
뭐야?
저한테는 소중한 사람들이어서.
열심히 멤버들끼리 서로 믿고 또 우리 플로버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 아닌가 싶은데요. 너무너무 고맙고 영원히 우리 오래오래 함께해요, 플로버.
어떤 연예인을 좋아요 그 말만으로 되게 멋있어 보이는 경우가 있잖아. 그럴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 나 프로미스나인 좋아요. 걔는 완전 인간이지. 이럴 수 있는 자랑스러운 사람이 되고 싶어.
보고 무대를 하는 것 같아, 우리 팀. 정말 다른 이유도 없이 그냥 멤버들이 팬들 생각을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
우리를 보고 지친 일상 속에 행복이 됐으면 좋겠어. 나는 우리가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왜냐면 나는 플로버랑 대화를 하고 하면 기분이 좋더라고. 뭔가 행복이 채워지는 느낌? 그러니까 나도 플로버한테 그런 사람이고 싶어.
소름 돋았어.
뭐야?